파파, 네, 파파개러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의 어, 세단, 대표적인 세단 G 팔십입니다. G 팔십이 예전에 G 구십부터 시작됐던 그 그릴을 적용하기 시작하면서 지브이팔십에 이어서 G 팔십까지 이렇게 패밀리 룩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릴, 그 다음에 두 줄 라이트, 뭐 옆에도 두 줄, 여기도 두 줄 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패밀리 룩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드디어 G 팔십까지 왔습니다. 뭐 앞으로도 G 칠십이 신형이 나온다면 대략 어떤 디자인일지 예상이 가기도 합니다. 자, 저는 뭐 기존의 G 구십 때도 마찬가지로 얘기했지만 사실 저 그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진 않습니다. 아직도 지금도 길에서 봐도 조금 저게 진짜 이쁜 건지 이렇게 고민을 하긴 한데, 사실 이제 가면 갈수록 눈에 익는다고 점점 눈에 익기 시작했어요. 자, G 팔십 과연 어떤 게 달라졌는지 한번 저랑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G 팔십입니다. 제네시스 로고가 엄청 크게 이렇게 돼 있고 그 양옆으로 비행을 가르는 것처럼 이렇게 두 줄로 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제네시스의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그릴이 달려 있고, 앞에 이제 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옆에도 본 그 카메라가 잔뜩 달려 있는 걸 봐선 around view가 탑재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쪽으로도 어, 레이더랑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이거는 시승하면서 알게 될 건데, 어, 얘가 이제 자동운전 장치나 이제 안전에 대한 그런 성능을 대폭적으로 강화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어제 잠깐 타봤는데, 어, 이 차를 타면 굉장히 내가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딴짓을 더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 자, 제네시스 같은 걸 보면 이 앞쪽에도 이제 크롬을 많이 사용했고, 이 하단 립도 크롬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지브이팔십처럼 마찬가지로 두 줄 라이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어, 구체적인 디자인은 뭐 패밀리 룩이기 때문에 어, 그냥 예상했던 대로 나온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옆쪽으로 가서 어, 옆쪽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옆쪽으로 왔을 때 보시면은 어, 굉장히 큰 휠이 보이고요. 닦기도 편하게 보여요. 이십 인치 휠을 적용하고 있고, 그 위쪽으로 피렐리사의 고성능 타이어 피제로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차량은 실질적으로도 어, 접지력이 굉장히 좋아졌고, 뭐 선전하다시피 뭐 독일의 니르에 가서도 이렇게 어, 기록을 하는 등 요즘에 이제 그런 노력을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패밀리 룩에서 이어졌던 두 줄 음, 사이드 램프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두 줄로 이어져 있고, 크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보면은 이 차가 어, 어떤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의 좀 특이점은 뒤쪽이 이제 에이 세븐처럼 살짝 스포츠백 스타일로 이렇게 요렇게 마무리를 줬는데, 어, 실제로 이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이면서도 공기 역학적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왼쪽에 어, 주유구가 있고, 주유구는 이제 안에서 전동으로 이제 눌러주는 방식으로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옆쪽으로 와서 두 줄 라이트가 옆으로 온 걸 볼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이제 뒤쪽으로 가야 좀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한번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라오시죠.
자, 이제 후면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에이더블유디를 뜻하는 이제 사륜구동 요 표시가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제네시스 로고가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고요. 어, 두 줄 라이트가 이렇게 돼 있고, 어? 이거 내가 맨날 트렁크 갖고 뭐라고 하니까 이제는 세팅해서 주더라고. 야, 열려 이러면서. <laughs> 아, 트렁크도 앞에서 세팅을 하면은 어, 이렇게 가까이 키를 소지한 상태로 가까이 다가가면 열리기 때문에 이런 친절한 기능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하단 쪽에 보시면은 음, 머플러 팁이 있는데 요거는 그 진짜 머플러 팁입니다. 이 겉에는 이제 그냥 팁만 이렇게 해놨고 안쪽으로 실제로 배출되는 구멍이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아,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릴을 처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열린 김에 보시면은 음, 트렁크 안쪽 윗부분도 마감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확실히 이제 고급 라인으로 가면 마감이나 뭐 이런 그 소재나 이런 게 전부 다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. 삼각대 위치나 이런 그 커버링 같은 경우도 어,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제가 기존에 지적했었던 이런 트렁크의 버튼에 대한 이런 좀 디테일감이 어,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보면은 트렁크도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걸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제가 왜 닫았냐면 여기 닫았을 때 그 크롬을 요 스포일러 아래쪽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넣고 이 사이로 그 제네시스 로고랑 비슷하게 생긴 그 모양과 함께 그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지팔공, 지팔공? <laughs> 지팔공이랑 제네시스 레터링이 크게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어, 뒤에서 아 트렁크를 누를 때는 요 크롬 버튼을 누르면은 어, 또 열리기도 하네요. 와, 덥다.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. 네, 딱 제트스키 같은 거 타기 좋은 날씨네요. 자, 제네시스 대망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키가 보이는데, 음, 소나타급 이상만 되면은 어, 자동으로 이렇게 그 주차장에서 뺐다 뺐다가 못 꼈다 하는 그런 그 버튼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음, 실내는 굉장히 그 고급스럽고 되게 기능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아까 사실 외관할 때 어 뭐 이건 이렇습니다 이런 게 제가 외관할 때마다 욕을 <laughs> 많이 먹기 때문에 최대한 말을 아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실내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브이팔십 때처럼 핸들이 이제 바뀌었는데 조금 더 추가가 됐어요. 요거는 그 아반떼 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뭔, 뭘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이 핸들이 이게 뭐 자동운전할 때 여기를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다 물병을 꽂으라는 건지, 네, 뭘 꽂아놓는 그런 것인지 어쨌든 네, 핸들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좀 예전에 이제 포니 핸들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핸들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어, 많이 예뻐졌다고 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그 핸들 외에도 이런 스위치나 이런 게 다 닿는 부분이 음, 되게 포근해요. 조금 푹신푹신한 가죽 재질로 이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이제 스웨이드라고 해야 되나요? 알칸타라는 아니고 이제 스웨이드 재질 같은 거 로 이렇게 천장이랑 이 옆에 A 필러부터 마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자, 위쪽에 이제 룸 램프 쪽에 보시면 되게 예쁜 디자인으로 된 하이패스 카드 꼽는 데가 있고, 그 다음에 블랙박스 버튼 같은 게 여기 다 있고, 선루프 조작 스위치가 전부 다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터치 스크린으로, 스크린으로 된 그 엘이디로 된 그 룸 램프가 들어오는데, 요것도 다른 해외 그 메이커에서 만들면 좀 고장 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, 현대에서 만들면은 괜히 국산이니까 음, 고장 없이 이렇게 좀 오래 갈 것 같다는 느낌? 그리고 만약 고장 나도 빨리 고쳐질 것 같다는 느낌이 바로바로 듭니다. 그리고 그에 맞게끔 룸밀러가 이렇게 frameless로 해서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앉았을 때 쭉 일직선으로 뻗고 에어 벤트도 일직선으로 뻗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넓습니다. 그리고 재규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이 위에 갤러리를 써서 원래 재규어 엑스제이 같은 경우 요 위에다가 그 우드 같은 걸 대놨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위에만 라인을 이렇게 잡아놔서 좀 더 실내 공간을 넓게 보는 효과를 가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앞에 보시면 굉장히 큰 이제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돼 있는데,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지브이팔십 때부터 적용이 됐잖아요. 그게 지팔십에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음성인식 버튼을 누르면 예전엔 라이언만 있었는데 지금은 그 라이언 친구 누구지? <laughs> 카카오톡에 무슨 누가 한 명이 또 늘었어요. 네, 이거는 뭐 계속적으로 추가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크 오크라고 해야 하나요? 이 우드 재질로 마감이 되는데, 우드 재질이 사실 잘못 보면은 되게 노블해 보일 수도 있는데, 어, 이 차량 굉장히 어울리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, 이 각이나 이 비상등 스위치 주변에 있는 이 포인트들 있잖아요. 이런 게 되게 마무리가 간결하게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. 실내가 굉장히 좋아졌고, 이 가죽 무늬도 그렇고 전부 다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건 선호를 안 하는 편인데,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어, 길게 장착이 됐습니다. 물론 뭐 이게 옵션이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대망의 뒷자리도 이렇게 빠질 수 없겠죠. 네, 뒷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밖에서 이야기한 대로 살짝 뒤쪽에 해치백 스타일로 이렇게 라인을 줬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뒤 공간이 좀 좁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생각보다 이 위에 공간이 남습니다. 파노라마 루프까지 있어서 어, 더 좁, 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어, 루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마감이 되고 이 위쪽으로 해서 깊게 이렇게 머리 라인을 팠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닿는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뒤에 이제 S클래스 때부터 적용됐던 이런 쿠션 있잖아요. 이 쿠션이 음, 비었을 때 머리를 이렇게 대고 있을 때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. 네, 이런 거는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뒤에 보면 이제 전자동 옵션이 돼 있어 가지고, 어, 시트를 전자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, 이렇게 해서 끝까지 내려놓으면 와, 더 위에도 더 안 닿고 더 편한 자세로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차를 사면은 이 옵션은 꼭 넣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뒷좌석에도 어, 통풍 시트나 이런 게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
음, 오, 왼쪽 오른쪽 모니터를 적용할 수 있는 것도 있고, 모니터에는 지금 현재 상황을 여기 친절하게 이렇게 나타나 주기도 합니다. 지금 지도도 그렇고 공조기는 어떤지, 날씨는 어떤지, 지금 현재 그 차량은 어디를 가고 있는지 뒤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뒤쪽에도 이제 에어컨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, 네, 이게 이제 쓰리 존 에어컨이죠. 어, 적용이 돼 있어서 뒤에서도 어, 편하게 이렇게 공조를, 예, 느낄 수가 있는데, 조금 아, 아쉬운 점은 쓰리 존이나 포 존 에어컨을 넣게 되면은 뒷부분에 에어 벤트를 하나 넣어주긴 하는데, 어, 얘는 그게 조금 빠져 있어요. 네, 이쪽 가운데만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위쪽에 이제 손잡이 위에 이제 실내 개인 룸 램프도 적용이 되고, 이 뒤쪽으로도 앞에서 눌러주면은 이제 룸 램프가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 콘솔에도 음, 유에스비 포트랑 그 다음에 혹시 이 티비로 영화를 볼 때 독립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어폰 삼 점 오 파이 그 이어폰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동식, 네, 선 바이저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뒤쪽은 그 전동으로 이렇게 그 커튼이 올라옵니다. 그거는 뒤에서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고, 어, 생각보다 빨리 올라오고 후진할 때는 이게 생각보다 빨리 내려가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뒤쪽에도 이제 컵 홀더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, 어, 가운데 콘솔에 컵 홀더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 옆쪽으로도, 어, 간단하게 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손잡이 도어 포켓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핸드폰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를 올리시면은, 어, 예비용으로 이렇게 가운데 잠깐 사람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안전벨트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사람이 탈 수 있는데, 오래 타면은, 어, 아무래도 이, 이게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높이 때문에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뭐 다 잘 돼 있어 가지고 뭐라고 할 게 없는데, 요거를 움직일 때 모니터도 같이 각도 조절이 됐으면 좋은데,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걸로 보이고요. 어, 뒤쪽에 이제 아이에스오픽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자, 지 팔십입니다. 지금 현재 컴포트 모드, 그러니까 일반적인 노멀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모드는 총 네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. 노멀 모드, 그 다음에 그 스포츠, 에코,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에 맞게끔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, 어, 커스텀 모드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, 오늘은 컴포트 모드를 넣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컴포트 모드를 넣고 딱 갔는데, 아까 잠깐 이제 모드를 변경했을 때 스포츠를 넣으니까 이 버켓 부분 있잖아요. 버켓 부분이 이렇게 조여주더라고요, 제 허리를. 그러면서 이제 몸을 꽉 지탱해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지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정확합니다. 네, 그리고 보기도 되게 편하게끔 돼 있고, 이게 또 밤에 보면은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. 네, 근데 밝기가 생각보다 그 벤츠나 이런 것처럼 완전 화려하게 막 송풍구 안에서도 막 나오고 막 완전 밝게 이렇게 되진 않, 않는데, 그거는 뭐 알잖아요. 우리 또 튜닝 민족이잖아요. <laughs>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튜닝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컴포트 넣고 얘가 이제 삼 점 오 터보가 달려 있고 마력은 한 삼백육십 마력 정도 되는데, 어, 밟았을 때 이렇게 촥 이제 딱 제껴지는 가속력도 굉장히 좋고요. 어, 엔진 필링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. 옛날 국산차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발전이 됐고 세계 어느 명차와 견주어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뭐 아시다시피 그 품위 유지를 위해서, 어, 고위 그 어느 고위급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, 어, 옵션이나 뭐 실내 정숙성 그리고 그다음 편안함은, 어, 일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제가 뭐 사실 뭐 주행에서 뭐 이렇게 fun driving 뭐 이렇다, 핸들링이 이렇고 뭐 브레이크는 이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, 음, 그렇게 하면 제가 위반해야 될 상황이 많기 때문에, 어, 누차 이야기하지만, 어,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사실 답답하지 않고 그냥 주행하는데 문제 전혀 없고, 어, 되게 좋다. 엔진 필링도 조용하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그런 거를 모두 다 담았다 보시면 돼요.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제 뭐 힘도 세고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동급 대비 이런 옵션은 보면은 가격이 비싼데 이 가격이 생각보다 이제 뭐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네, 고르시는데, 어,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. 자, 이렇게 오늘 G80을 타보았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더 이상으로 괜찮은 차고 확실히 이제 정숙성이나 뭐 아까도 powertrain이나 이런 것도 만족스러웠던 차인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한국 취향에 맞는 옵션까지 정말로 좋은 차임이 틀림없으니까 구매하신데 망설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도 하나 사고 싶습니다. 네, 맨날 사고 싶다고 하는데 네, 하나 사고 싶고, 어, 앞으로 이제 저희 파파개러지 채널에서도, 어, 계속해서 이제 요즘에 국산차만 이렇게 보여주는데 최근에 이제 좀 머신차 몇 개 찍어 놓은 게 있어요. 조만간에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내일 모레 또 무쏘도 촬영하러 가야 되잖아요. 드디어 무쏘도 끝났습니다. 네, 끝나서, 어, 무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날씨가 좋기 때문에, 어, 나들이 네 하셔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되겠구나. 어쨌든 여러분, 어, 파파개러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파파.